김훈의 내 젊은 날의 숲. 진달래는 메마른 돌밭이나 다른 나무들이 버리고 떠난 비탈에 산다. 진달래는 다른 나무들보다 먼저 꽃을 피운다. 진달래, 그 꽃의 색깔은 발생 과정에 있는 색깔의 태아이거나 미래에 있을 색깔의 추억이거나 아니면 태어나기 이전에 죽어버린 색깔의 흔적이었다. 그 색깔은 식물의 꽃이라기보다는 숨결처럼 허공에 떠있다가 쓰러졌다. 정처 없고 근거 없고 발 디딜 곳 없는 색깔이었다. 옥수수는 6월 하순부터 7월 초순 사이에 크는 소리가 들리듯이 자라난다. 그때 커져가는 잎은 힘을 주체하지 못해서 휘어지고 꺾인다. 비가 오거나 바람이 불 때 옥수수 잎은 전신을 뒤틀면서 쓸리운다. 잎이 뒤틀린 고랑으로 빗물이 흘러내릴 때 옥수수 잎은 흔들리고 시달리면서 견디어낸다. 폭우에 땅이 패고 줄기가 땅에 쓰러져도 비가 개고 7월에 뜨거운 햇볕이 내리쪼이면 줄기는 땅을 딛고 다시 일어선다. 가벼운 바람에도 잎들이 서로 쓸려서 옥수수 밭에서는 먼 썰물의 소리가 난다. 그 잎은 어릴 때부터 잎맥이 도드라져서 긴 여름날의 노동을 예비하는데 가물고 뜨거운 여름날에 물을 실어 나르는 옥수수의 잎맥은 굵고 힘세다. 커다란 동물의 혈관처럼 옥수수의 잎맥은 벌떡거린다. 잎맥 속을 흐르는 옥수수의 힘과 가득 찬 해바라기 씨앗 속에 엉킨 태양의 뜨거움을 그리는 일은 8월의 과제였다.